안녕하세요. 파이썬 셀레니움 자동화 강좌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셀레니움을 이용해 가지고 웹사이트를 내비게이션 할 때 어떤 식으로 내비게이션을 또 다루는지 경험을 하게 될 거고요. 또 그와 관련해 가지고 내비게이션을 할 때 이게 인간의 행동을 흉내내는 거니까 대기를 해야 할 필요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웹사이트의 특정 요소가 로딩이 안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 로봇인지 또 체크도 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 가지고 가급적 스무스하게 내비게이션 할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강좌가 위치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셀레니움 웹 크롤링의 이제 세 번째 정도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 강좌에서 이제 그 실제 매크로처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런 다음부터 액션 체인이나 또는 셀레니움의 진짜 목적이 user interface 테스트 자동화거든요. 우리가 일일이 인간이 테스트할 수 있는 것들이 힘드니까 그 부분들 테스트하는 걸 넘어가게 되는데, 그와 관련해 가지고 기본적인 셀레니움의 요소를 다뤄가지고 내비게이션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니까 또 이번 강좌 잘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웹사이트 내비게이션과 관련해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예제로 사용할 것으로 우리가 반드시 봐야 하는 셀레니움 이제 공식 웹사이트겠죠. 모든 것들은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야 되니까 거기 가가지고 이번 시간에 우리가 자동으로 여기서 wait라는 부분을 통해 가지고 대기하는 방법으로 explicit wait라고 명시적으로, 또 implicit wait라고 묵시적으로 기다리게 하는 문서를 여러분들이 보고 또 거기 있는 자료를 참고하게 하고요. 그리고 또 로봇은 locating element 부분, 우리가 이미 저번 시간에도 다뤘지만은 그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계속 앞으로도 참고해야 될 테니까 그 페이지를 보게 하고, 그러면서 사람이 하듯이 자동으로 이제 backward 하거나 또는 앞으로 가거나 하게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할 것은 우리가 설치한 셀레니움 드라이버에서 웹 드라이버를 당연히 가져와야 되겠죠. 그리고 또 준비할 것으로는 여러분들이 설치한 크롬 드라이버 경로 있어야 되고 있고, 그리고 드라이버라는 변수를 만들어 준 다음에 웹 드라이버로서 크롬 브라우저를 불러주고, 그리고 그 경로 이 path를 넣어주면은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 드라이버를 이용해 가지고 조금 전에 봤던 셀레니움 웹사이트를 열어야 되니까 그럴 때는 get이라고 해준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주소 셀레니움 파이썬 웹페이지 주소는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를 열게 하고, 그리고 지금까지는 좀 화면이 작았죠. 그래서 우리 드라이버가 가진 것 중에 윈도우 창을 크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maximize window라는 거 있거든요. 그거 해주면은 창을 크게 띄워 가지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셀레니움 웨이 그 웹사이트로 간 다음에 우리 이제 아주 편하게 내비게이션 하게 해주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보이는 텍스트만 가지고도 내비게이션이 가능해요. 즉 인간처럼 웹사이트 와가지고 여기 있는 보이는 텍스트 있잖아요. 그 메뉴명만 있으면 돼요. 우리가 볼 메뉴명으로 요 wait를 하자고요. 요 wait를 보이는 그대로. 물론 이렇게 우리가 어떤 특정 웹사이트의 element를 검사하는 거는 해당 사항에다가 마우스 대고 검사하면 이렇게 나오고, 그때 보면은 클래스도 있고 기타 값들이 있어가지고 그걸 지정해 줄 수가 있는데, 그런 element를 여기서는 wait이라고 o wait이라고 써 있는 그거 가지고 편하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은 드라이버에 있는 find element by link text, 그 텍스트 가지고 element를 찾아달라는 거고, 조금 전에 우리가 봤던 오 번 wait를 찾아라 이러는 거죠. 우리 그리고 이거를 링크라고 해줍시다. 링크는 이제 이거고, 그리고 나서 이거를 찾았으면은 셀레니움이 클릭하면 되겠죠. 클릭하는 건 그냥 링크하고 클릭해주면 돼요. 이러면은 됩니다. 클릭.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컨트롤 B 눌러가지고 실행을 시키면은 셀레니움 가가지고 조금 전에 이 wait라는 문서로 왔어요. 자, 이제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것은 이 wait를 사용하는 제시된 걸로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을 제시를 해줬어요. 물론 이거 말고 흔히 쓸 수 있는 게 타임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타임 한 다음에 자라 슬립. 그래가지고 우리가 time sleep, time 점 슬립 하고 십 초 해주면은 그럼 십 초간 이제 멈추는 거예요. 물론 이거를 쓰려면은 import 하나 해줘야 될 게 또 타임이라는 거를 importing을 해줘야지 되겠고요. 그런데 우리는 뭐 이거는 그렇고 여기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금 본 웹사이트는 스무스하게 이제 가고 있지만은 웹사이트 중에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요소들이 있고 또 서버의 속도들도 다 다를 거고 그러겠죠. 그리고 특히 이제 요즘에 모든 웹사이트들은 셀레니움과 같은 로봇이 특정 작업을 하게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막아야 되니까 뭐 들어와 가지고 로봇을 이용해 가지고 계속 작업을 시켜버리면은 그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구글 캡차 같은 걸로 나는 로봇이 아닙니다. 뭐 이런 것들 체크하기도 하고 이러는데 물론 기본적으로 막는 것도 있지만은 이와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셀레니움으로 작업할 때도 적당하게 사람이 하듯이 시간을 조정을 해줄 필요가 또 있어요. 속도 때문에도 그렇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특정 웹사이트에 가자마자 순식간에 로그인 해가지고 그 다음에 게시판 버튼을 차, element를 찾아가지고 그걸 클릭한 다음에 제목 상 항목 찾아가지고 거기다 글 넣고 그 다음에 본문 넣는 항목 element 찾아가지고 거기다가 특정 내용 타이핑 치게 하고 그리고 전송하게 하고 그게 그냥 뭐 로봇이 하니까 쉬지 않고 되겠죠. 그 와중에서 일반적으로 체크할 수 있는 것은 그 로봇을 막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상하게 행동하는 것들을 체크할 수도 있겠고 또 하나는 또 서버 자체가 그 과정을 다 받아들이지를 못할 수 있죠. 예를 들어 가지고 로그인도 안 됐는데 그 다음 단계로 그냥 가가지고 글쓰기 딱 하면 어, 이제 작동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쉬게 해줘야 되는데 이 쉬게 해주는 방법 중에 explicit wait라는 것은 이제 명시적으로 명시적으로 기다리게 하는 거예요. Explicit, 명시적이다. 이거는 뭐가 그럼 명시적이냐? 명시적으로 나와야 될 거는 우리가 원하는 element, 요소입니다. 그게 나올 때까지, 그게 나올 때까지 기다려 주는 거예요. 물론 시간 범위는 어느 정도 정해 주는 거죠. 뭐 무작정 뭐, 어, 영원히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정해진 시간 내에서 만약에 우리가 찾고 있는 버튼을 찾았다면, 그러면은 그 시간이 안 돼도, 만약에 십 초라면 십 초가 안 돼도 넘어가게 해주는 거죠. 그런데 이런 명시적 wait보다 또 다른 걸로 implicit wait라고 해서 요거는 다른 거는 그 요소가 아니더라도 그냥 그 항목을 지나가면은 기다리지 않고 묵시적으로 아, 됐구나, 정확하게 그걸 눌렀는지는 몰라. 근데 뭐 묵시적으로 지나간 것 같으니까 그거는 그 시간 안 돼도 패스하자. 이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time sleep을 사용해 가지고 했던 거랑 다른 거는 이건 절대적으로 십 초를 기다려야 하는 거. 그렇죠? 그리고 implicit wait는 묵시적으로 그게 지나가면은 그 시간 안 돼도 이제 패스하게 해주는 거. 그리고 가장 정확한 걸로서 우리가 원하는 요소가 나오면은 지나가게 해주는 거. 이게 제일 유연하면서 정확한 방법이겠죠. 이 explicit wait를 사용해 가지고 우리는 이제 내비게이션을 할 건데요. 항상 이 문서를 이제 참고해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해야죠. 이 우리가 지금 자동화한 것은 이 wait라는 부분으로 우리를 데려왔고 explicit wait를 쓰려면은 뭘 해야 되느냐? 먼저 필요한 게 요 다음에 세 가지를 importing을 해줘야지 돼요. 요거를 importing을 먼저 해주고 그리고 잠깐 보면은 셀레니움 WebDriver에서 common 점 by 그리고 마찬가지로 support 점 ui 그리고 support에서 import로 해가지고 이 긴 말을 이제 줄여가지고 by 하나는 by, 그 다음에 기다리는 거는 웹 요거 support 유아이에서 import에서 기다리는 걸로는 WebDriver wait로 이렇게 줄여서 쓰고 또 이거 expected condition, 예상된 조건이다. 이거는 또 EC 해가지고 요거를 써가지고는 이제 어떤 조건 기다리는데 언제까지 기다려? 바로 그 우리가 원하는 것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 이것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요.
그리고 다시 문서로 와가지고 보면 사용 방법이 이렇게 돼 있네요. Try 해가지고 시도해가지고 element로서 WebDriver wait, 조금 전에 불러준 WebDriver wait이 explicit한 wait로 명시적으로 기다리는 걸로 시간을 십 초를 줬어요. 그런데 이 드라이버는 우리가 여기서는 파이어폭스로 지정을 했네요. 우린 크롬 드라이버고. 그리고 여기서는 driver get 해가지고 로딩한 웹사이트 우리가 지정해 준 거랑 똑같죠? 여기서는 이제 특정 뭐 어떤 사이트다 이러고 문서는 이렇게 사용한다 이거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거 읽는 법을 알아야지 앞으로도 계속 쓸 수 있을 테니까. 그래가지고 언제까지 언제까지 하냐면은 바로 EC 여기 expected condition, 우리가 예상된 그 조건이 presence of element located, 그 element로서 아이디 아이디가 특정 아이디가 되는 거가 나올 때까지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전이라도 기다리는 시간이 십 초 전이더라도 그 아이디에 해당하는 게 나오면은 어, 지나간다 이거죠. 그리고 나서 그게 되면 이제 finally quit 해서 끝내는데 여기서 이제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찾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expected condition에 사용할 수 있는 문구로서 조금 전에 나온 것도 있고 presence of 우리가 했던 게 여기 element located, presence of element located 있고 그 외 것들도 쭉 이렇게 있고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이제 추후 여러분들이 쓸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한번 구현을 해 볼게요. 우리는 이거 가지고 이 셀레니움 웹사이트로 온 다음에 자, 처음에는 우리 wait 눌렀죠? 그 다음에는 explicit wait를 클릭하게 해달라 하는 것을 똑같이 구현을 해 볼게요. 우리는 좀 보이게 해드리고 try 하고 우리는 이제 여기서 그렇게 찾아보고 그게 아니면은 except 해가지고 드라이버 종료하게 하고요. quit.
아, expect, except예요. except. 예. expect가 아니라 except. 요거 요 구조 안에서 이제 할게요. 그리고 요 element 부분, 요 문서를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우리도 이대로 사용을 할 건데요. 그런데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십 초 기다리고 located by, 지금 메뉴명을 텍스트로 지금 우리는 볼 거니까 아이디로 할 필요 없이 link underbar text로 찾아보고요. 그리고 그 텍스트로서 메뉴 중에 오의 일인 explicit wait 이거를 클릭하게 하자고요. 요거를 클릭해서 우리한테 로봇은 이거 문서 봐 이제 하게 해주자고요. 그래서 그거를 여기다가 link text로 요거 찾아라. 오의 일 explicit wait 명시적 기다리는 거를 찾아라 이렇게 쓰고, 그러면서 이제 그 봤으면 그거 딱 클릭하게 해줘야 되잖아요. 클릭할 때는 그냥 클릭이라고 해주면 돼요. 얘 element를 클릭해줘. 클릭해줘. 이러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메뉴를 클릭을 할 거고, 또 이제 그거 봤으면은 두 번째 걸로 implicit wait, 묵시적 wait 문서도 봐 하고 그거를 또 보게 하면 되고, 그것도 똑같이 그 오의 이에 해당하는 텍스트 복사해 가지고 여기다가 넣고, 그러면 얘 클릭하고 얘 클릭해서 보여줄 거고. 자, 이렇게 요 정도까지 공부를 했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아, 그러면 element, 어, element, element 계속 나오는데 element 문서도 한번 보고 싶겠죠. 다시 한번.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언제나 유용한 locating element. 자동화라는 거는 그 element를 찾아야 되는 거고, 그와 관련해 가지고 어떤 말들을 써줘야 될지 여러분들은 항상 참고를 해야 될 테니까, 아, 요 부분이구나. 요것도 봐야지. 그래서 지금 파이썬 여기에서 반드시 공부해야 될 걸로 이제 사에 해당하는 locating element 요 글자 찾아가지고 요것도 클릭해서 봐줘 해줍시다.
그러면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봤으면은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본 다음에 컨트롤 B 눌러가지고 음, 붙여, 복사해서 붙여넣었더니 좀 들여쓰기 오류가 난 거예요. 다시 들여쓰기 한번 봐주시고 다시 실행을 시키면은 자, wait 누르고 explicit wait, 그 다음에 locating element까지 이제 보는 거를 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사람이 하듯이 내비게이션 하듯이 할 때 우리 보면은 back으로 가고 싶다 이러면 드라이버에 back이라고 해주면 돼요. 그러면 뒤로 가고요. 또 앞으로 가고 싶다 이러면은 드라이버에 forward라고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하게 됨으로써 여러분들은 뭐 그 back 같은 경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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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뭐 넣어줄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들은 그 사람이 하듯이 이제 내비게이션을 하는 것을 구현을 이제 하는 거의 개념들을 살펴본 겁니다. 이거 상태에서 계속 여러분들 할 것은 계속 여러 사이트들 이제 시도를 이런 식으로 하는 거겠고, 그러면서 시도할 때 안 될 때 이렇게 시간 머물게 하는 방법을 또 사용을 하고, 그러면서 아, 점점 아, 셀레니움으로 자동화한다는 것에 그 범위가 상, 상상 이상으로 엄청나겠구나 이제 싶을 거예요. 거기에 더해 가지고 추후에 이게 셀레니움이 셀레니움이 이제 이 개념으로 해가지고 뭐 아두이노 같이 코딩을 물리적으로 구현하는 것들과 만약에 또 연결이 된다면은 세상은 얼마나 자동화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여태까지 배웠던 것들을 가지고 한번 예제로 매크로식으로 돌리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